과거에도 뭐 있었던 것 같고요. 예전에 닉슨 대통령이 그랬었나? 뭐 연준의 압박을 가한 대통령이 있긴 하더라고요. 과거 데이터를 보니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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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워낙 아니, 그런 얘기까지 하잖아요. 내가 파월보다 금리 더 잘 알아. 뭐 이런 얘기까지 하는데 사실은 파월 의장이 사실 이천십칠 년인가요? 들어와서 지금 이천십팔 년인가 들어와서 지금 몇 년째 의장을 하고 있는데 사실 예, 트럼프 대통령이 거시, 금리 이거 파월 의장보다 잘 알 확률은 저는 적다고 보고요. 이거는 사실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좀 움직여달라라는 얘기를 트럼프식의 화법으로 하는 건데 트럼프식 화법 저희 알고 보면 이거 여담이지만 되게 재밌더라고요. 뭐냐면 예전에 왜 알레, 알래스카 엘엔지 할 때 한, 한국이랑 일본 들어와라라는 표현을 어떻게 했죠?
네네.
한국이랑 일본이랑 들어오겠다고 얘기했다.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이게 약간 트럼프의 화법이 그런 것 같아요. 본인이 바라는 일을 마치 벌어진 것처럼 얘기하는 것이 이 사람의 화법인데 저는 일종의 이제 bluffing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월 의장은 뭐 연임할 생각은 본인이 없을 것 같고 그렇게 봤을 때는 그냥 마지막까지 본인의 할 일 하고 갈 것 같은 게 어쨌든 간에 파월 의장한테는 제가 보기에는 만회하고 싶은 정말 이불킥이 한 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게 뭐 이천이십이 년 칠월인가 팔월에 잭슨홀에서 했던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다라고 예, 얘기했던 것, 그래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대응이 좀 늦었던 건 아마 파월 의장이 굉장히 이것에 대해서는 좀 만회하고 싶은 생각이 계속 있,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파월 의장은 본인 길을 갈 것 같다. 그리고 제발 좀 갔으면 좋겠다. 저한테 누굴 응원하냐고 얘기하면 저는 파월 의장을 응원하겠다. 물론 제가 하는 응원은 별 소용 없습니다. 근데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습니다.